예, 여덟 시 십육 분이고요. 여긴 답십리 사거리, 저희 집 근처죠. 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아, 오늘은, 내일은 새벽에 제가 등산을 가기로 돼 있어서, 아, 밤에 뭐 갔다 와서 자야 될 것 같은 그런, 예. 어쨌든, 어, 주말 같은 날이죠. 내일 삼월 일일 휴일이니까, 예, 해보겠습니다. 별로 그렇게 콜질이 좋지는 않을 거예요, 초저녁에. 예, 여덟 시 삼십삼 분이고요. 어, 첫 콜 잡았습니다. 하남 신장동 이만 오천 원, 좀 빠지는 금액이긴 한데, 어, 시간 죽이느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요거는, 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십구 분이고요. 어, 손님이 일흔셋 정도 되셨는데, 어, 이제 노인분이시죠? 어, 근데 팁을 주셨어요. 저한테 이천 원이나. <laughs> 원래 노인분들은 팁 잘 못 주시거든요. 여력이 잘 없으니까. 어쨌든, 어, 재밌게 잘 왔어요. 인생 사는 얘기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해주셔서 잘 들었고요. 오늘의 교훈, 거짓말하고 살지 말자. 어, 스스로가 너무 힘든 일이고 말로가 좋지 않다. 아, 인생의 철칙 하나, 그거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다음 콜 잡겠습니다. 예, 아홉 시 이십오 분이고요. <laughs> 버벅거리네요. 아홉 시 이십오 분이고요. 어, 두 번째 콜 잡았어요. 피크 시간을 구리에서 보내고 싶진 않았는데, 어, 요거, 음, 가격이 괜찮고 가까이 있으니까 가겠습니다. 방금 양천 신월동 칠만 원짜리 잡았거든요. 근데 그게 또 법인이더라고요. 왜 법인, 법인이라고 써놓지 왜 안 써놔가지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요거 수행할게요. 콜이 이거 잡혔다가 빠졌었던 거거든요. 근데 다시 나온 게 아마 저 좀 오지라 그런 것 같습니다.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어, 걸어가기는 조금 부담이 되는 거리죠. 교통편도 없고. 어, 그래서 전동에 타면은 이런 콜을 좀 잡을 수 있어서 수입에 보탬이 좀 됩니다. 어, 빨리 갈게요. 열 시 삼 분이고요. 어, 말 그대로 수택동, 수택동 여기 먹자 딱 도착했어요. 어, 콜 잡아야 되겠죠? 근데 어우, 여기 뭐 주유소를 갔다, 갔다가 뭐 했다가 화장실을 기다려 달라 했다가 그래 좀 늦어. 그래도 뭐 어쨌든 잘했습니다. 어, 다음 콜 잡을게요. 이제 피크 시간 콜, 어, 어떨까요? 열 시 십일 분이고요. 어, 세 번째 콜, 어, 잡았습니다. 어, 여기 저 중곡동 용마산 가는 거, 어, 이만 삼천이백 원이니까 삼만 원 조금 안 되는 거, 이만 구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수행할 건데요. 여기 구리 수택동, 어, 구리의 가장 핫한 동네죠. 어, 콜은 많아요. 근데 업단가가 별로 없어요. 네, 업단가, 물론 다 지금 업단가긴 하지만, 이야, 이런 가격이 하는 그런 콜은 별로 없습니다. 예, 요거 빨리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하나 더 수행을 할게요. 열 시 사십육 분이고요. 어, 오늘은 매끄럽게 끝나는 일이 별로 없네요. 여기 용마홈타운이 면목동으로 알고 있었는데 중곡동이에요. 근데 이게 한, 한 칠, 팔 분 더 운행을 했는데, 아, 이거 또 그렇게 뭐 피크 시간대 잡은 거라 요금을 더 달라고 하기도 뭐하고. 네, 그래서, 어, 그냥, 아, 뭐 서비스 하는 셈 치고 그냥 아무 얘기 안 했습니다. 기분 좋게, 어, 서로 헤어지는 게 좋죠. 어쨌든 아, 이제 막바지인데 뭐 하나 적당한 거 하나 탔으면 좋겠네요. 열 시 사십구 분이고요. 어, 콜은 좀 있어요. 있긴 있는데 여기 지금 아, 방금 콜이 떠가지고 콜을 또 잡았었습니다. 아직 손님과 통화를 안 했었어. 그러니까 인천 계양동 한 육만 원 돈 되죠? 사만 오천 얼마? 어, 그런데 가면은, 어, 제 스케줄대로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거는 취소를 했습니다. 네, 취소를 하고 요거 하남 선동, 어, 약간 아쉽지만 요거 가겠습니다. 열한 시 십구 분이고요. 하남 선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아, 어, 이제 뭐 전철 있을까? 어, 전철 타러 갈게요. 네, 이제 십만 원 정도 한 것 같은데, 아, 오늘 좀 일찍 들어갈까 어떡할까 고민이네요. 더 할까 말까. 열한 시 이십구 분이고요. 전철 시간을 맞춰서 제가 갈 수가 없어서 전철 못타고 한 열두 시 대쯤 되면은 내일 휴일이니까 콜이 좀 뜰 것 같아요. 그래서 복귀 콜을, 어, 강동 천호 이쪽으로 가면서, 어, 한번, 어, 보겠습니다. 예, 열한 시 사십일 분이고요. 나가는 길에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내곡동 이게 이십일 분? 뭐 더 걸릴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그래요. 이따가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내곡동입니다. 내곡동 양재 근처죠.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건 금방 가는데, 아, 나오기가 헌릉 아이씨 있는 데네요. 와, 이거 어떻게 됐지? <laughs> 두 시 십칠 분이고요. 잘 도착했습니다. 손님께서, 어, 초입에서 몰고 가셔서 빨리 끝났고요. 어, 오다가 콜 잡았어요. 그래서 이거 시-, 거리가 좀 있어서 빨리 가겠습니다. 태평동 가겠습니다. 두 시 사십이 분이고요. 여기 태평동 어딘가에 잘 도착했습니다. 아, 좀 일찍 들어가려고 했는데 뭐 맘대로 안 되네요.
오늘 좀 일찍 들어와서 아내랑 꽁냥꽁냥 재밌게 있으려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이제 등산을 가려고 했는데 아내한테 좀 미안해요. 어, 우리가 거의 뭐 아침에는 아내가 출근하고 저녁에는 제가 출근하고 이래, 이래버리니까, 아, 어쨌든, 어, 다음 콜 복귀 콜 하나 잡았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열두 시 사십오 분이고요. 아, 자꾸 집에서 멀어지는데 그래도 서현쯤, 서현역, 어, 이만 팔백 원, 이만 육천 원 정도 되는 거죠? 요거, 어, 하겠습니다. 예, 방법이 없으니까요. 한 시 이십육 분이고요. 여기 서현궁 쪽 서현이에요. 음, 오늘은 그거 왔는데 그 산성 포레스티아 주차장이 엄청 복잡해요. 그래서 뭐 지하 일 층으로 와달라고 하시는데, 근데 거기는 지하 일 층, 이 층 이 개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피 원부터 뭐 피 투, 피 쓰리 뭐 이런 구역으로 말씀을 해달라고 하고 입구가 어디 있는지 얘기를 해달라고 해야지. 근데 진짜 멘붕 와요. 어, 진짜 멘붕 온 게 지하 일 층이라는데 제가 들어가 있는 곳이 백삼십육 동 앞 사, 오 라인으로 와달라고 하셔서 갔는데 거기가 지하 일 층인지 이 층인지 뭔지 알 수가 없어요. 예. 피 파이브, 피 파이브에 계시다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피 파이브에 계셨는데 제가 피 식스에 있더라고요. 어쨌든 와, 진짜 그래요. 산성 포레스티아는 음, 주의하셔라. 어, 거기는 지하 일, 이 층 이 개념이 없다. 어, 입구 기준으로 좀 설명을 부탁드려라. 어, 그렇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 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뭐 전동이 타고 여기서 집에서 갈만 하니까요. 아, 전동이 타고 뭐 판교에서도 가고 뭐 죽전에서도 가고 그랬는데 뭐 못 갈 이유가 없죠. 택트를 해볼까요? 어, 택트를 하는 게 복귀가 더 나을까? 어, 모르겠네. 예, 서현역에서 저희 집까지가 이십오 킬로미터나 되네요. 아, 어, 어, 그러게요. 더 멀어요, 판교보다. 아, 일단은, 음, 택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 사십 분이고요. 어, 약간 바보짓 했어요. 아, 반디 버스가 보였는데 순천향병원이 써있길래 아리까리 하다가 그냥, 아, 잠시만요 일단 탔는데 어디까지 가자고 했더니 남한산성 간대요. 어, 순천향병원. 근데 이게 그 반디 버스가 그 전용 버스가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버스를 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팔백 원 날렸습니다. 되게 비싸네. 그럴 거였으면 택시 타고 갔지. 근데 문제는 택시가, 서울택시가 안 왔는데 지금 서울택시 지금 모란역에서 타거든요. 근데 아, 돈 아까워서 이제 택시, 택시 못 타겠고 그냥 여기까지 왔으니까 전동이 타고 어, 슬슬 복귀하면서 복귀콜 잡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네, 어쨌든 그러합니다.
예, 한 시 오십이 분이고요. 큰일 났습니다. 비 오기 시작합니다.
아, 저기 삼일절이라.
새끼야, 뭐 상처가 될 거야. 조용히 해. 이거 팔아보고 비교원도 이거 아니야?
음.
공공 칠팔. 씨발 열년잖아. 씨.
예, 여기 가락동 캘리포니아 호텔 뭐 근처에 차에서 짜장이랑 우동 파는데, 아, 오랜만이에요. 옛날에 교대 교보생명 그 사거리에 많았잖아요, 저런 거. 아, 네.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어, 심지어 우동이 맛있어. 잘 먹었어. 그 먹는 중에 어, 콜 잡았어요. 천호동 가는 거 조금씩 조금씩 복귀하겠습니다. 시간은 두 시 삼십일 분입니다. 네, 두 시 오십사 분이고요. 음, 아, 천호 도착했습니다. 아, 이대로는 뭐 등산 못 가겠는데. 아, <laughs> 아, 집에 가고 싶어라. 복귀콜 떴으면 좋겠습니다. 네. 비가 좀 많이 와서 어우, 휠 타고 가기가 조금 버거워요. 네, 천호까지 왔더니 키로수가 좀 줄긴 했는데 구 킬로미터입니다. 구 킬로미터. 아, 비 오는데 이거를 뚫고 가려 하니 아, 조금 심란합니다. 예, 세 시 이 분이고요. 아, 콜은 계속 뜹니다. 아, 어디든 가려고만 하면 가겠는데 저는 다섯 시 반에 약속이라 아, 그 전에 가서 어, 정리하고 뭐하고 해야 돼서 일단 복귀콜 아니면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어쨌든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아, 등산을 갈 것인가 <laughs> 말 것인가. 아, 예, 일단 집으로 가겠습니다. 예, 세 시 십삼 분이고요. 어, 터널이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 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아, 뽀송뽀송한, 벌써 뽀송뽀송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세 시 이십구 분이고요. 이제 집에 더 와서, 거의 다 와서, 어, 마무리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요. 비가 오고 그래서 그런지, 어, 콜이, 야, 이 시간에 이렇게 많이 떠 있는 건 처음 봅니다. <laughs> 그만큼 기사님이 안 기사님 얘기죠. 저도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서 비 쫄딱 맞으면서 왔어요. 아, 왔고요. 아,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등산을, 아, 갈 수 있으면 가겠습니다. 비를 약간 맞으면서 가도 재미는 있어요. 어, 등산이 나쁘진 않죠. 전 내일 인왕산 갑니다. 인왕산. 요즘에 인왕산에 막 그렇게, 어? 뭐 인스타그램이니 뭐니 되게 유명해져가지고 이쁜 여자들이 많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저는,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요. 어, 다들, 어, 힘내시고, 어, 좋은 하루 되시고 삼일절, 어, 대한독립 만세입니다. 어휴, 이거 물 묻은 거, 물 묻어가지고 이런 영상이 나오는구나. 어, 야, 멋진데요? 나 이게 있는지도 몰랐네. 오, 오, 멋있다. 오, 이런 특수 효과가. 네, 와, 진짜 멋있네요. 영상이 멋있어서 이대로 어, 촬영하겠습니다. 모두들 어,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와, 감사합니다. 어,
여기만
어, 저기만 찍으면 돼. 와, 인왕산. 어우, 야, 신비롭다 진짜. 지금 몇 시냐?
여덟 시,
여덟 시? 아,
여덟 시 사십 분이나 됐네.
벌써 이렇게 됐어? 많이 돌아다녔다. 이야, 엄청 엄청 힘듭니다. 아, 멋있다. 아, 완전 멋있다. 오. 아, 알았어. 아, 이게 연리지. 두 나무가 연결된. 오. 해서 한양도성 부부소나무.
야.
또 그림이네요, 여기 진짜 또. 야, 저기 제 친구. <laughs> 칼국수와 만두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